안녕하세요, 똥손마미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몰 타이쿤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제가 봤을 때 이건 종합 쇼핑몰?
안녕하세요.
아니면은 아무튼 건물 하나를 제 거를 짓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이건 0원이에요. 자, 수입이 늘어나고 있어요. 1초에 1달러씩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받으세요.
점프 점프해서 돈 좀 받고요. 와, 돈이 막 입금되네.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은 지금 15달러, 15달러 아직 멀었어요.
15 사세요.
저는 지금 집으로 가겠습니다.
네, 15달러 사겠습니다. 샀어요. 이제 뭐죠? 벽을 구매하려면 60달러가 있어야 돼.
네.
아우, 시간이 한참 걸리겠는데요.
전 지금 900만 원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
그래도 돈이 금방이다.
네.
벌써 4달러씩 막 이렇게 오다 보니까 6달러. 한 번에 6달러가 들어왔어요.
똥손마미님, 이따가 제 집 와보세요.
네.
제 백화점이에요.
네, 그럴게요. 한번 백화점 놀러 가볼게요.
저희 집은 오실 거면 말하세요.
와, 60달러 됐어요. 자, 얘를 구매하고요.
레이저가 있거든요.
벽을 구매했어요. 와, 이제 초당 3달러.
오, 3,
역시. 와, 여기 뭐야? 여기 이쪽도 지금 뭘 할 수 있는 공간 같죠? 이런 공간을 이제 샵으로 하나하나 채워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뭐 구매죠? 프레임 구매? 어허. 아, 닫자마자 바로 구매가 돼버렸네요.
5, 60원.
구매할 생각이 약간 없었는데. 아, 제 돈이 얼마 있는지를 보이나요?
네.
아, 그렇구나. 아치길 구매? 우선 구매할 수 있는 건 다 해볼게요.
저는 1초당 2만 원씩 들어와요.
1초당 2만 원이요?
네. <laughs>
얼마나 많이 하면 1초당 2만 원이 들어오죠. 아무튼 저도 지금 막 16달러 막 한꺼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1초당
오!
뭐야?
몇 달러씩 들어요.
아, 새 상점 선택을 할 수 있구나. 350달러가 있으면 얼른 얼른 해서 350달러를 해야겠다.
똥손마미님, 제 집 놀러와 보세요.
네, 조금 이따 우선 제 집부터 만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네, 가게 하나 만들고 오세요.
점프 점프 돈 주세요. 점프 점프 300. 아, 350이야.
오,
아직 멀었어. 점프 점프 3. 됐다. 짜잔.
됐다.
뭐 살지 선택할 수 있구나.
네.
저는 그럼 1층이니까 피자.
네. 오.
피자 가게를 선택했어요. 들어오자마자 먹어야 돼. 그래야 돈이 돼.
<laughs>
먹는 게 최고잖아요. 그죠?
네.
자, 열심히 점프 점프 했고요. 아유, 비싸다. 좀 많이 모여야겠네.
열심히 또 점프 점프 하고요. 와, 돈 많이 모아야겠다. 얼른 피자집 차려서 피자집에 사람들 많이 오게끔 해야지.
저는 지금 완전 큰 상점을 망한 데를 만들고 있어요.
자, 이건 뭐야? 계산대, 겨우 계산대 이제 구입했어. 나 어디, 아, 이건 뭐,
왜요?
어떡해. 이제 사람을 또 이제 사야 돼.
저희 집은 레이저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자, 이제 저도 이제 보완할 거예요.
다른 사람이 들어오세요.
우와.
자, 보완장치 했고요.
뭐지?
네, 보안장치 꼭 해야 돼요. 다른 사람 들어와 버리면 난리 나요.
네. 다른 사람 여기 들어와 있는데요? 저기요? <laughs> 어떻게 들어와 있나? 아무튼 저는 지금 피자 가게를 세우는데 집중해 보겠습니다.
피자, 피자.
저는 지금 완전히 가게가
와, 한 번에 54달러씩 막 모이고 장난 아니네.
모여있어요.
54.
헉, 의자 구매했어. 근데 의자가 있는데 테이블이 없어. 이게 무슨 일이야. 테이블
어머, 손님들이 왔네. 손님.
370달러예요.
더 좋았어요.
됐다. 자, 테이블 구매할게요. 오, 테이블 구매했고요. 우와, 수입이 이제 더 늘어나.
수입이? 6?
아, 오븐을 사야 되구나.
5분.
제가 할 일이 엄청 많네. 여기도 있고 가게 또 하나 할 수 있나 봐. 우선은 여기부터 집중하고. 자, 오븐 됐어요. 현재 수입 또. 자, 초당 또 21달러면 엄청난 수익이죠.
올.
자, 또 열심히.
자,
아까 얼마였죠? 345? 됐다, 됐다. 아, 살게. 아, 이 한 가게에 살 게 엄청 많네.
네.
많이 모아야 되는데, 돈을.
할게 엄청 많아요.
그니까, 아까 얼마였지? 395. 아, 여기서 가지 않아도 여기서 살짝 보이네요. 다행히. 다행히 이동하지 않아도 돼요. 와! 이제 수익이, 오! 피자 한번 받아볼까요? 냠냠냠냠냠냠냠냠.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
<laughs>
저 이거 어떻게 먹죠? 그냥 가지고 다니는 건가? 자, 이제 다음 가게 한번 꾸며볼게요.
네.
아, 다음 가게는 780. 자, 780.
똥손마미 집이.
얼른 피자집 돈 버세요. 오, 열심히 계산대 두드리고 있는데. 진짜요? 자, 780.
오!
자, 그 다음 가게는 카펫 상점 액세서리.
100달러 모였네.
액세서리.
액세서리.
그렇지, 액세서리가 있어야지 무조건. 사람이 들어온다.
네.
신기해. 사람이 들어오고 있어요.
짜잔.
맛있게 드세요. 저도 지금 피자를 한 조각 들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오, 막 헉! 수입이 또 늘어났어요. 조명도 구매했고요. 자, 돈 얼른 많이 모아서 저를 또 어디로 화살표로 이끌고 있네요. 아, 엘리베이터? 와, 엘리베이터. 저 엘리베이터 있어요. 아직은 1층밖에 없네요. 그럼 그렇죠.
저는 6층까지예요.
저는 2층까지밖에 없어요.
아, 열심히 모아서. 어머, 이분, 어디를 가고 싶으신 거예요, 고객님?
<laughs>
내 상점에 들어와서 어디 갈지 방황하고 있는 거 아닌가? 자, 이제 또 어디로 가야 되죠? 열심히 살게요.
열심히 만들으세요.
자, 이거 사세요. 자, 이것도 사세요. 돈 없다. 여기 얼른 해서 사람이 열심히 팔아 그래야겠다. 그럼 또 수익이 엄청나겠지? 자, 이제 할 수 있나? 795? 오케이, 됐어요. 이제 여기도 장사 시작! 아니다, 아니다. 좀 더 해야 되겠다. 아직 시작 안 됐어요.
네, 한참 멀었죠.
이제 여기 시작되나? 아직인가? 오, 됐어, 됐어. 헉, 오, 시작됐어. 이제 수입이 많아졌어요. 너무 좋아요.
오,
자, 수입이 많아졌어요. 피자 가게 잘 되고 있죠?
피자.
전 믿습니다.
저희 상점에 놀러 오실 분은 오세요.
오, 아, 여기 쉼터도 생기는 건가? 이렇게 함으로써. 자, 우선은 구매할 돈이 부족하니까 열심히 또 구매하고요.
네. 친구들이 제법 많아.
화면도 구매하고요. 화면에 뭐가 나오지 이제? 아, 돈 많이. 와, 이분 뭐야? 아저씨 합석할까요?
<laughs>
합석합시다.
똥손마미는
저 여기 안 앉을 거예요. 저 여기 앉고 싶어요. 어머, 늑대!
어머님!
어머, 아저씨, 늑대. 어머, 늑대. 자, 치얼스!
안녕하세요.
슝. 아, 안녕하세요. 제 식탁에 앉으실 수 있나요?
앉아야지. 피자 줘, 피자.
어머, 피자 주문하셔야죠. 돈을 내고 어디 감히 공짜로 오라고 하세요.
봤어, 맛있겠다.
공짜로 달라고 하세요. 저는 이번에는 스무디, 아이스크림 한번 해볼게요.
아이스크림. 아, 이거 내가 살 줄 알았네.
아이스크림 돈 많이 있어야 되네. 아이스크림 상점.
잠시만요.
오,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잠겨있는데.
너무 기쁘다.
저는 안 보여요.
아, 기뻐요. 지금 푸드샵이 별로 없다고. 아, 됐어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무것도 안
누가 나 밀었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자, 열심히 또 여기를 설계.
어떻게 보이시는 거죠?
열심히. 아이쿠, 저를 막았어요.
오!
자, 돈 모으러 갑시다. 피자 가게 너무 잘 된다. 역시 음식이 최고야.
피자. 냠냠쭉쭉.
음식이 최고야.
똥마마님, 제 집 놀러와 보세요.
잠깐 나갔다 올게요.
자, 여기 계산대 테이블이 구매하고. <gasps> 와, 이제 1초에
1초에 50, 저는 1초에 2만.
50달러, 50달러.
저는 저집 갈게요.
아, 근데 여기까지 뛰어오는 게 너무 힘들다. 자동으로 돈 채워주면 좋을 텐데 그런 거는 로블록스로, 아니, 로벅스 이런 걸로 있을라나?
현질이에요.
네.
아, 로벅스로 현질 안 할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냥 손발이 고생해야죠. 뛰어다녀야죠. 자, 구매하고요. 오, 됐어요, 됐어요. 아이스크림 가게 많이 드세요.
아이스크림 내놔.
쉬어가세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어. 너무 좋은데?
뭘?
열심히 또 채웠고요. 그 다음 가게.
아이스크림을 피자 가게에서 먹어야지.
그 다음 가게 뭐 하지? 여기는 좀 액세서리? 아, 돈 없어요, 지금? <laughs> 1.9K. 아직 멀었네요. 800달러.
액세서리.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어요.
액세서리.
그 다음 코너는 뭘로 해볼까요?
액세서리.
액세서리 쪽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수트? 스카프! 스카프 한번 해보자. 스카프.
카프.
스카프. 스카프를 또 사러 많이 올 거야, 사람들이.
오.
먹고 이제 구경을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스카프 상점을 하나 해봤고요. 이것도 돈 많이 모아서 가야겠다. 그래야지 한 번에 만들 수 있지.
갑.
아, 다시 안 들어가줘요.
자, 열심히 해볼까요? 와, 팁도 주는 거야? 와, 좋네. 팁도 받고.
안 들어가주는데.
팁 많이 많이 주세요. 저 열심히 꾸며 놓을 테니까요.
자, 순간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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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이, 좀 부족하다.
똥손마미 제가 순간이동 해줄게요.
열심히 또. 저 지금 피자도 안 먹고 지금 뛰어다니고 있어요.
순간이동, 얍. <laughs>
피자 먹을 시간도 없어. 바빠.
아이스크림 먹어!
내 건물, 아, 저기요. 좀 비켜주세요.
<laughs>
제 건물을, 아, 저기요.
아무래도 저는 못
저 안 먹어지잖아요.
먹어!
들어갈,
잠깐만. 아이스크림. 나도 아이스크림.
<laughs>
아이스크림.
전
아이스크림 사람 어디 있어?
맛있다.
헉, 아이스크림 대빵 커. 너무 좋다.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못하겠어요.
오, 아이스크림 너무 커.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
오, 맛있어.
자, 오호, 여기도 수익이 생겼어요. 이제 많이 많이 쇼핑하세요, 선생님들. 잠깐만요. 저 방향 감각 지금 좀 상실한 것 같아요.
왜요?
입구 쪽으로 가야 되는데 입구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제 집은 오고 싶으면 오세요.
와, 돈 많다.
얼마 있는데요?
조금 있어요.
2,000원?
조금 있어요. 와, 여기다 또 쉼터도 또 만들어주고. 아, 돈이 부족하구나.
<laughs> 아이고. 돈 주는 시스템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정말
저는 2층 언제 만들죠? 2층도 만들고 3층도 만들고 해야 되는데.
2층 만들려면 여기 물음표라고 써있는데 열어야 돼요. 물음표 여기 열어.
잠시만요. 저 지금
네.
이거 지금 다 만들어 놓고, 자,
3,500원.
물음표를 열어야 된다. 아, 여기도 돈 없어. 다음 가게는 뭘로 하지? 지금 이제 스카프 가게 했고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액세서리 쪽은 했으니까 액세서리랑 먹을 거.
제 가게 한번 볼래요?
식당가 아, 피자가 있으니까 뭐 밥도 되고 후식도 되고 뭐 다 되네, 되기는. 그 다음에 뭘 해보지? 두 칸이 비어 있는데 지금 두 칸에 뭐 할지 좀 생각해 볼게요.
아.
아하, 사무용품점? 목욕 및 바디샵? 아, 저 사무용품 할래요.
오,
사무용품에서 얼른 열심히 사무용품 하고요.
샤샤. 오.
여기는 얼마야? 여기는 3점. 오케이, 3,100. 와, 사람들 엄청 많아. 와, 쇼핑백 막 가득가득 들고 가네. 와, 진짜 돈 많은 사람들 많네. 팍팍 구입하셨네.
하.
제 거 많이 사주세요. 저 아이스크림 지금 광고하고 다니고 있잖아요. 정말 맛있어요. 녹지도 않네요, 아이스크림이.
왜 이렇게 많이?
<laughs> 거기서 뭐 하세요?
<laughs>
<laughs> 거기서 뭐 하세요? 아이스크림 짠! 그 아이스크림 왠지, 내 아이스크림 밖에 있는 것 같아.
어? 오, 우와.
봐봐, 밖에 있는 것 같아. 그지? 웃긴다. 뭐야, 아이스크림 막 순간이동하고 막 자리이동하고 난리네.
나도 순간이동해야지.
자, 얼른 꾸며주고 갈게요. 사무용품, 사무용품. 사무용품도 꾸며주고요. 와, 수입이 엄청.
여기서 언제 오실 거예요?
아, 저 지금 이거 하느라 정신 없어요. 이제 수입이 또 생겨났어요. 이제 마지막 가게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 임대료 많이 받겠는데?
<laughs>
돈 많이 버는 이유가 있네. 이렇게 6개, 상점이 6개나 지금 들어섰는데 돈이 많이 벌 수밖에 없잖아.
헤헤헤.
그러네. 돈이 순식간에 막 늘어나네. 그러면 나 이제 사볼, 여기는 뭐지? 모자 살 수 있나? 사장님, 저도 모자 하나 주세요. 오, 역시. 오, 이쁘다. 사장님, 이거 뭐지? 스카프? 스카프 하나 주세요, 사장님. 사장님, 스카프 하나 주세요. 오, 좋아요.
스카프.
자, 그 다음 여기 다 됐으니까. 사장님, 사무용품 하나 주세요. 아, 사무용품 안 돼요?
네.
아, 사무용품은 옷처럼 이렇게 입거나 그럴 수가 없으니까 안 되나 보다. 자, 이번에는, 이거 뭐야? 비디오 게임. 대박, 대박. 비디오 게임 하나 사자.
무기요.
자, 비디오 게임. 수입이 엄청 올라가고 있고.
저는 처음에 무지성으로 했어요. 무지성으로.
자, 이제 2층을 곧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2층!
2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2층 갑시다.
2층 보고 제 집 둘러보세요.
얼렁얼렁 하고요. 자, 이 정도면 다 할 수 있나? 돈이 정말 많이 벌린다. 사람들이 많아졌어, 엄청. 너무 좋은데? 여기 게임 재밌겠다, 여기. 자, 시작?
빙빙 돌아가는.
여기 시작됐나요? 아직 시작 안 됐네.
어디?
시작됐네. 시작됐어, 시작됐어.
오, 오,
선생님, 비디오 게임 빌려주세요.
오, 오! 비디오 게임.
자, 이제 또 돈을 많이 모아서 이제 다 끝났어요. 1층 다 건물 세웠고 이제 2층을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
하나, 집.
자, 한번 가볼게요. 저 마지막은 뭐였지? 아, 죄송해요.
네.
잔액 부족. 괜찮아요. 자, 열심히 또 의자, 벤치 만들고 꾸미고 꾸미고.
열심히, 열심히.
자, 여기 뭐 있던데 방금? 여기 있다. 식물 구매하고 또 식물 구매 한 번 더 하고. 오케이. 더, 잠깐만. 아, 돈이 없어.
아이고.
돈이 없구나. 막 웃고 다니네. 내 종합몰 괜찮죠?
네.
역시 사람들이 마음에 들었어. 저기 여기 제 돈인데. 저기요. 제 돈인데 제 돈 이렇게 스틸해가고 그럴 수 있는 건 아니죠? 아, 저 밀지 마세요.
아니에요.
<laughs> 저 밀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자, 가볼까요?
시작.
여기 마지막 화분을 구매하고, 자, 식물 구매했고요. 자, 짜자자잔. 어? 여기 상점이 더 있어?
네. 여기는 아마도,
따라라란. 스무디 상점 구매 이렇게 정해져 있네, 여기는.
네. 여긴 식당이에요.
아, 그럼. 잠시만요. 그럼 돈을 엄청 많이 모으고 와야겠는데? 여기 또 뭐야? 여기 또 뭐 살 수, 뭐가 계속 계속 생겨. 나 돈은 아직 한정돼 있는데. 와, 여기 돈 올라가는 거 보여요? 엄청난데?
우와.
돈 벌고 있는 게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잊지 마시고 제 집 한번 해보세요.
장난 아닌데. 와, 돈 올라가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야. 아예 가까운 데 있는 것부터 그럼 좀 해볼까? 아, 20K.
어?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가 20K를 구매.
에스컬레이터?
아, 이거 한참, 돈 앞에서 한참 뛰고 있어야겠는데?
2만. 에스컬레이터가 나는 1초 만에 구매해요.
아이고. 한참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
잠시만요. 6.
1초에 얼마 걸려요?
저 지금 한 200 정도, 297 정도 벌리고 있으니까 제가 얼른 20K, 2만 달러를 얼른 벌어보겠습니다.
297이요?
와, 돈이 이렇게 벌리면 진짜 돈 버는 재미가 있겠다. 너무 부럽다. 에스컬레이터 얼른 구매해야지.
그러세요.
아, 그냥 아까 그 가게부터 할까?
아니야, 에스컬레이터 할래. 에스컬레이터. 자, 10K. $10,000 됐구나. 오! 와, 팁을 엄청 많이 주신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 고생한 거 보시고 이렇게 <laughs> 주시는 것 같아요.
팁.
팁 엄청 많이 주시네.
쇼.
엄청 맛있었나 봐. 아이스크림 맛있었을까? 아니면 피자가 맛있었나? 자, 14. 조금만 더 하면 돼요.
내 돈이요. 어?
여기 앉아서 쉬고 있는 것 봐.
우와, 나
사람들 진짜 많이 왔다 갔다 한다. 역시 종합 쇼핑몰 성공적이야.
종합 쇼핑몰.
피자도 맛있고 아이스크림도 맛있어요. 많이 많이 드세요. 광고해야지. 많이 많이 드세요.
<laughs> 광고 멈춰.
많이 많이 드세요. 와, 좋다. 좋아. 돈 금방금방인 것 같은데 은근히 느리네. 자, 얼마 안 남았다. 조금만 하면 된다. 뛰기를 좀 천천히 할까? 내가 빨리 뛸 필요는 없지.
네. 어?
열심히 하자.
열심히.
아, 얼마 남지 않았어요. 1, 2, 3, 4, 5. 점프! 점프! 오케이, 됐어요. 에스컬레이터, 넌 내 거야.
내가 모은 돈을 다 탕진해버리자.
오케이! 헉, 우와, 에스컬레이터 있어. 네, 올라갑니다.
올라가세요.
와, 여기도 돈 할 수 있는 데가 있구나. 다행이다. 다행히 2층에도 있어서. 2층에 없는 줄 알았는데.
있어요, 다.
층마다 다 있구나. 아, 그럼 다행이다. 여기는 또 몇 개가 있는지 한번 봐볼까? 와, 여기도 6개. 잠깐만, 여기 나 떨어져? 떨어져? 설마, 설마, 설마.
맞아요.
띠로리로. 아, 가운데가 뚫리면 어떡해. 저거 너무 위험하잖아. 그럼 난간 설치 이런 거 할 수 있나? 아니야, 할 수 있을 거야. 자, 얼른 아이스크림이랑 드시러 오세요. 자, 드시러 오세요. 마구마구 만들어 놓을게요. 네, 상점 마구마구 만들어 놓을게요. 드시러 오세요. 방금 스시, 버거. 아, 이거 엄청 많네. 맛있겠다.
아유, 내 돈.
돈 벌러 가야겠다. 돈 벌어서 여기 1층을 마무리 짓고 2층에 구멍 뚫린 부분을 얼른 없애야겠다. 구멍 뚫려서 사람도 떨어지면 어떡해. 그지?
<laughs>
사람 떨어지면 안 되잖아. 자, 에스컬레이터 타지 마세요. 지금 2층이 낭떠러지가 되었어요. 위험해요.
아이고. 아이고, 맙소사.
아, 수익 엄청난. 버거 상점.
화분 구매했고요. 여기 엄청 앉을 자리 많다. 이렇게 하니까. 치킨 상점?
치킨?
자, 열심히 앉아서. 여기는 사람이 왜 근데 아무도 없어? 아, 왔다, 왔다. <gasps> 우와, 사람 엄청 많이 왔어, 갑자기.
응?
푸드코트 의자 저 안 앉을 거예요. 저 2층 가야 되는데. 지금 2층 올라가라고 하네, 안 그래도. 2층 어떡해. 2층 올라오지 마세요, 선생님. 아니, 사람, 손님들 2층 올라오지 마세요. 2층 지금 위험해요. 2층 이거 구멍 뚫린 거 어떡해?
응.
구멍 뚫렸는데 이건 어떻게 할 수 없나?
네.
구멍이 뚫렸어. 괜찮은 건가? 괜찮은 건가? 어쩌는 건가 모르겠네. 이렇게 봐. 이렇게 유리벽이 설치가 되어야 되는데 여기는 완전 비어있잖아. 위험해 보여. 근데 돈이 또 엄청, 아, 다행히 유리벽이 하나씩 설치되고 있다. 돈이 엄청 많이 필요하네. 아, 그래도 내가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있어서 저는 안전이 우선이니까 우선 상점을 설치 안 하고 오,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어요? 유리벽을 설치해야겠다. 자, 이런 식으로 건물에 상점을 하나하나 채워가는 그런 게임이에요.
어이구.
재밌었나요? 꼭 한번 즐겨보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도나 모여라! 도나 모여라!